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이곳은 안디옥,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아주 많은 도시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곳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 아니겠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지도자가 없던 안디옥으로 바나바를 보냈어요. 안디옥에 도착한 바나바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갖게 된 모습을 보며 매우 기뻤어요. 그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격려하며 어떤 유혹이 다가와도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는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고 말했답니다. 바나바가 이렇게 성도들을 격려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열심히 전도하고 가르치며 이웃을 돕는 바나바의 모습을 닮아갔고 안디옥 교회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졌어요. 우리도 바나바처럼 착한 행실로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